물고기를 산채로 먹는다고? 여러분은 물고기를 어떻게 드시나요? 저는 주로 익히거나 끓이거나 회로 먹고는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실 겁니다. 대부분 죽은 물고기를 먹지요. 그런데 어떤 지역에서는 물고기를 산채로 먹기도 하는데요. 바로 서릿고기입니다. 서릿고기는 경상남도 함양군의 토속 음식인데요. 각종 야채와 물고기를 양념에 버무려 먹습니다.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는 11월부터 겨울이 끝나는 2월까지만 먹을 수 있어서 이러한 이름이 붙었습니다. 날이 추워지면 물고기들의 먹이 활동도 줄어들어서 별다른 손질 없이 산채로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서릿고기에 사용되는 물고기는 피라미 등의 치어와 송사리입니다. 5cm 남짓한 크기로 한입거리죠. 함양 지역 사람들은 피라미, 갈겨니, 돌고기, 쉬리 등의 치어와 빙어, 송사리 등을 딱히 구분하지 않고 모두 서릿고기로 칭하고 있습니다. 이 새끼 물고기들과 송사리를 모두 같다고 인식하고 있는 것이죠. 즉, 서릿고기는 음식을 의미함과 동시에 물고기 치어를 의미하는 사투리입니다. 한편 서릿고기를 먹을 수 없는 봄이나 여름에는 이 물고기들을 서릿고기 대신 왕눈, 눈쟁이 등으로 부릅니다. 몸집에 비해 눈이 크다고요. 그래서 결국 서릿고기는 늦가을과 겨울에 사용되는 방언인 것입니다. 여기까지 산채로 먹는 물고기 서릿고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전정신이 필요한 음식이긴 하지만 한번 맛보면 계속 손이 가는 중독성 있는 음식입니다. 겨울에 함양에 들르신다면 한번 드셔보셔도 좋겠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